14번이요. 다음은 보기와 같은 실수 전체 집합 R에서의 R로의 함수인데요. 1대1 함수의 개수를 A, 치역과 공역의 함수의 개수를 B, 1대1 대응의 개수를 C. 그래서 지금 1대1 함수의 개념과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와 그 다음에 1대1 대응의 개수를, 1대1 대응의 개념을 좀 아셔야겠네요. 일단 1대1 함수라는 거는 x에서 y로 가는데 이게 1대1로 가는 거야. 1대1로. 일단은 1대1로 간다. 근데 함수라는 특성이 있어. 함수는 x의 범위와 y의 범위가 일치하지 않아도 되는 거야. 1대1로 가는데 일치하지 않아도 돼. 그러면 그래프에서 1대1로 되는데 일치하지 않아도 되는 종류를 생각해 보는 거야. 일단은 얘는 1대1로 된다. 그래서 1대1 함수의 기역 A에 해당돼. A 이렇게 써도. 얘는 1대1로 돼. 그러니까 1대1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x에다 하나 넣었을 때 y가 하나만 나오면 돼. 이렇게 하나씩 나오잖아. 그죠? 그래서 얘도 1대1이 돼. 근데 얘는 x의 범위는 실수 전체 범위인데 y의 범위가 0보다 크다만 나오잖아요. 지금 얘 뭐라고 했어? x의 범위랑 y의 범위가 같지 않을 때 1대1 함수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도 a에 해당돼. 이해됐어요? 얘는 1대1 함수인지를 보는 거야. 그럼 x는 전범위인데 y는 쭉 여기가 쭉 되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y가 없잖아. 근데 그 나머지는 다 1대1로 되는 거죠. 그래도 1대1 함수 a가 된다. 근데 리을은 잘 보시면 x 하나 1대 y 똑같은 하나. 근데 똑같은 게 있어. 그러니까 1대1이 아니야. 이렇게 됐을 때 같은 값이 되는 값이 3개잖아. 그래서 얘는 a가 안 된다. 그래서 a에 해당되는 거는 그느드 이렇게 3개야. 두 번째, 이번에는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를 보자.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얘기는 x의 범위랑 y의 범위가 같다는 거야. 그럼 얘는 일단 x의 범위랑 y 범위가 같다. x 전범위, y 전범위. 그죠? 얘는 안 같지. x는 전범위인데 y는 0보다 큰 범위만 나오잖아. 그래서 아니다. 얘는 x는 전범위인데 y는 범위가 요만큼 비잖아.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그래서 얘도 아니야. 그래서 되는 거는 일단 b는 기역만 돼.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우리는 1대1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함수를 구하는 거야. 함수. x의 전범위를 넣었을 때 y가 전범위로 나와. 근데 x 이렇게 했을 때 세 점은 나오지만 여기에 해당돼. x에서 하나를 넣었을 때 y 값은 하나만 나오죠. X 하나 넣었을 때 y 값 하나 나오고 x 하나 넣었을 때 y 값 하나 나온다. 이건 함수에 해당되는 거지. 3차 함수니까. 그래서 얘는 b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b에 해당돼. 얘는 x의 어떤 모든 수를 넣었을 때 y가 전범위가 나온다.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1대1 대응을 보는 거야. 1대1 대응은 1대1로 되고 그 다음에 비어있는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얘가 1대1 대응 C 이렇게 되고요. 얘는 1대1이 아니야. 아니 1대1은 맞는, 미안해. 1대1은 맞는데 1대1 대응은 아니야. 1대1 함수였어. 왜냐면 y의 마이너스 범위가 비어있잖아. 그래서 안 된다. 얘도 1대1은 되지만 중간에 이렇게 비어있기 때문에 1대1 대응은 아니야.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x의 범위랑 y 범위가 일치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안 되고 얘는 아예 1대1 자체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a는 3, b는 2, c는 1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3, 2b는 4, 3c는 3. 그래서 10 이렇게 답이 나오네요. 네. 이해됐어요?